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오늘은 accuse 연습입니다. 예, accuse. Accuse는 굉장히 간단했습니다. 원래 기본 어, 알맹이는 여기에 accuse, 이것이 curse에서 왔다고 했죠. 그러니까 욕설 이런 말입니다. 욕하다 이런 거예요. 이제 알맹이는 욕하다는 건데 상황에 따라서 도덕적 상황일 때는 그냥 욕하다, 비난하다. 법적 상황일 때는 어, 그냥 욕, 욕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법적이라는 것은 죄를 짓으면 벌을 주기 위한 것이죠. 그래서 기소하다. 음, 상황에 따라서 표현이 달라지는 것뿐이다. 기본 개념은 똑같다. 이 말이에요. 여기는 보면은 he exploded one afternoon. 그는 어느 오후에 어, explode 됐다는 것은 화가 폭발했다는 것이죠. 화가 화를 폭발적으로 내며 나에게 나를 비난했습니다. 나에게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이 말이에요. 그 이유는 taking money from the till. 어, 계산대에서 내가 돈을 훔쳐가 돈을 가져갔다고 나에게 욕을 퍼부었습니다. 이는 개인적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잘못한 것에 대해서 욕하는 거니까 뭐 비난하다라고 해도 되겠죠. 예. 여기는 보면 the police도 나오죠. 그리고 law, 법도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아, 이거는 법적인 문제예요. 어, 죄를 진 거예요. 그러니까 범법 행위를 한 거죠. 그래서 어, 그에 대한 벌을 주기 위해서 기소하는 걸 말해요. 아, 그러니까 상황이, 상황을 보면 알 수 있죠. 그래서 the police accused man 하면은 경찰은 그를 기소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어, 검찰이 기소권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뭐 나라마다 다 다를 수가 있는 거죠. 예, 이것도 같은 것입니다. 자, 얘는 the accused 하면은 어, 기소된 사람, 수동태니까 the accused, 이게 과거 분사잖아요. 기소된 사람. 검찰이 기소한 것이 되고, 기소하는 사람은 검찰이잖아요. 한국에서는. 여기는 기소당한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피고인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형사사건에 대해서 사용한다. 자, 여기는 동사로 사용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기소되다. 수동이니까. 오늘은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